네, 여기는 지금 송악산 전망대입니다. 이 송악산을 다른 말로는 절루리라고도 하는데, 절루리란 파도가 우는 소리를 뜻합니다. 절루리는 파도가 바위에 부딪혀서 내는 소리, 그런 소리를 절루리라고 하는데, 저렇게 바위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꼭 바다가 우는 그런 모습이라고 해서 절루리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여기에 온 것은 여러분들에게 저기 보이는 마라도와 가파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왼쪽에 있는 작은 섬이 마라도고, 오른쪽에 있는 좀 납작한 섬이 가파도입니다. 마라도는 옛날에 군함처럼 보였다고 해가지고 일본군들이 놀래가지고 미군 군함이 쳐들어온 줄 알고 대포를 쏘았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져 옵니다. 그래서 보면 잠수함 같기도 하고 군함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고구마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가파도는 꼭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보면 학꽁치 같이 보이는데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 꼭 가오리처럼 보인다고 해서 가오리섬이라고도 합니다. 저희 가파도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꽤 많이 삽니다. 발전소도 있고 학교도 있고 뭐 관공서들도 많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청보리밭 축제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저 가파도에서 이쪽을 바라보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 송악산도 그렇고 한라산도 참 멋있게 보입니다. 그리고 저 마라도는 생각보다 참 작습니다. 그래서 가면 1시간도 안 돼서 그냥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느 통신사 선전에서 마라도 짜장면 시키신 분 하던 그런 광고가 뜨면서 그때부터 마라도에 짜장면집이 급속히 들어서서 요즘에는 마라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꼭 짜장면을 먹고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최남단 섬이 마라도라고 하는데 내 의식 속에는 마라도 너머에 있는 이어도까지 보이기 때문에 내 의식적으로는 이어도가 최남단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자주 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저쪽에 군인들도 있고 하는데 이쪽 둘레길이 참 좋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 여유가 있었으면 저 위에도 올라가서 위에가 분화구가 있는데 분화구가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에 저 분화구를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라산이 잘 보이네. 아까는 한라산이 구름도 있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서는 한라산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전망대인데 여기 보면 산방산과 황계섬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이쪽에는 마라도와 가파도 이렇게 대한민국 최남단 북위 33도 6분 33초 동경 126도 11분 3분입니다. 1883년 이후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원래 섬은 산리로 울창했는데 화전민 한 명이 달밤에 퉁소를 불다가 뱀들이 몰려오자 불을 질러서 숲을 다 태우고 지금은 잔디가 섬 전체를 덮고 있다고 합니다. 1시간 10분, 30분 정도면 섬 전체를 둘러볼 수 있으며 섬의 가장 높은 곳에는 세계 항해 지도에도 표시된 등대 주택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히 지도를 보면 현 위치는 형제섬과 가파도 사이에 있고 마라도는 그 뒤쪽에 있습니다. 가파도는 모슬포와 마라도 중간쯤에 자리하고 있으며 19세기 중엽부터 사람들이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1653년 가파도에 표류된 네덜란드 선박 선원인 헨드릭 하멜 이후에 고국으로 돌아가서 저술한 책 하멜 표류기가 하멜 표류기의 캣파트로 처음 서양에 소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멜이 처음에 표류 와서 여기서 잡혀가지고 몇 년 고생하다가 돌아가서 하멜 표류기를 썼습니다. 보면 여기도 이렇게 새가 자라고 있습니다.